예, 안녕하세요 학생들, 디시입니다. 자, 오늘 리뷰할 제품 여러분, 이게 새로 보는 브랜드죠. 요거는 여러분 수입 및 제조, 한국 제품인데 제조국은 made in China. 한마디로 뭐 이런 제품 다 이제 공장은 다 중국이겠죠 여러분. 요거는 이제 버서커라는 기계식 키보드인데 청축을 샀습니다 여러분. 이걸 왜 샀냐면 디자인이 너무 특이하고 예쁘더라고. 디자인이 너무 특이하고 예뻐서 제 취향에 딱 디자인 기계식 키보드라서 제가 구입을 해봤습니다. 요거는 청축이에요 여러분. 청축. 가격대는 요거는 여러분 35,000원 정도 합니다. 원래 한 4, 5만원대 이제 키보드인데 여기 이제 요번에 나와가지고 할인 행사를 하고 있더라고. 그래서 지금 구매하시면 35,000원 정도 합니다. 우선 디자인이 여러분 아주 예뻐요. 디자인이. 이렇게 생긴 키보드는 제가 처음 봤어요. 뜯어볼게요. 자, 이야, 얘네들 마감 엄청 좋다. 버서커. 아, 상당히 잘 됐네요. 이게 파이톤 키보드입니다, 여러분. 버서커 파이톤 RGB 기계식 키보드. 상당히 잘 됐네요, 설명서가. 웬만한 거 다 들어가 있네요. 자, 아이고. 이거 말고는 뭐 없네요, 여러분. 설명서 말고는. 요거는 키캡 빼는 거. 이야, 와, 마, 디자인 봐봐라. 오씨, 쩐다. 오. 여러분, 디자인 진짜 예쁘죠? <laughs> 저는 사진으로 봤는데 진짜 실물로 보니까 더 예쁘네. 이야, 뒤에 이제 미끄럼 방지 패드 있고, 이렇게 해서 키 이제 높이가 있죠. 이야, 그리고 여러분 상당히 가벼워요. 뭐 이렇게 가볍지? <laughs> 키보드 진짜 가볍습니다, 여러분. 엄청 가볍네요, 키보드. 아, 그리고 여러분 마감 재질이 말했지만 그냥 이제 이게 쇠예요, 쇠. 알루미늄 재질인데 아주 고급집니다. 마감 재질 진짜 고급져요, 여러분. 와, 기계식 키보드 진짜 좋다.
좀 저가다 보니까 요게 보통 여기다가 좀 감아주는 거 여러분 있죠? 보통 좀 있는 브랜드들은 보통 선이 달려있는데 얘는 그런 게 없네요. 그냥 이렇게 돼 있네요. 거기 조금 아쉽긴 하네요. 근데 정리했을 거 아니니까 뭐. 자, 디자인 한번 볼까요, 여러분? 자, 디자인. 와, 예쁘죠, 여러분? 와, 진짜 예쁘다, 디자인. 근데, 오, 이야, 앞에서 보면 이렇습니다. 이야, 디자인 보세요, 여러분. 아, 대칭인데, <laughs> 비대칭으로 돼 있네. 이야, 디자인 쩐다. 예쁘죠, 여러분? 진짜 예쁜 건 진짜 예쁘네요. 그리고 바깥으로 나와 있어요. 와, 전 이런 거 좋아하죠, 여러분. 묻혀있는 거 솔직히 별로 안 좋아해요, 저는. 근데 지금 데키보드는 묻혀있긴 한데, 그래서 그게 좀 불만이에요. 이렇게 나와 있는 게 말했지만, 여러분, 청소하기 편해요. 쓱쓱 틀면 끝나거든. 얘네들은 키캡이, 와, 키캡도 이중 키캡이네요, 여러분. 보이시죠? 안쪽에 들어가 있는 거. 이중 키캡은 여러분, 이 프린팅, 이게 안 지워져요. 야, 좋다. 자, 우선 마감 재질이 훌륭합니다, 여러분. 아주 좋아요, 마감 재질. 와, 진짜 좋다요. 그리고 튼튼해요. 얘네들은 말했지만 쇠입니다, 쇠. 플라스틱 아니에요, 여러분. 쇠. 그래서 마감 재질이 좋아 보일 뿐이 없어요. 우선은, 청축. 청축이에요, 여러분. 청축. 청축인데, 좀 가볍다. 이게 키압이 좀 낮나요? 이게 여러분 키압이 조금 낮은 것 같아요. 잠시만요. 어디 걸 썼는지는 안 나와 있네요. 우선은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오, 여러분 이게 시끄럽죠, 여러분? 제가 앞전에 해준 거 여러분 이제 적축 한번 보셨죠? 얼마나 조용한지. 이거면 진짜 조용한 거예요. 근데 얘는 청축치고 조용해요, 여러분. 이거는 여러분 키압이 상당히 낮아요. 청축인데 누를 때 거의 갈축이에요, 갈축. 소리는 청축에 맞거든요. 맞죠? 소리는 청축이에요. 근데 키압이나 누르는 타격감은 갈축에 가깝습니다. 아주 상당히 힘없이 눌러져요. 그 대신 청축의 느낌은 살아있습니다. 와, 이게 좀 괜찮네요, 여러분.
저는 솔직히 키압이 조금 있는 걸 좋아하거든요. 한마디로 체리식 청축, 키압 좀 있는 뭐 커세어 제품이나 이제 그런 그 정도 키압을 좋아하는데 얘는 그에 비해서 현저히 키압이 낮아요. 키압이 여러분 낮다고 안 좋은 건 절대 아니고요. 사람마다 달라요. 한마디로 좀 누를 때 뚝뚝 뚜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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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 이렇게 누르고 싶은 사람들은 키압이 높은 게 좋고요. 왜냐면 칠 때 이제 그만큼 타격감이 있으니까. 얘 같은 경우는 청축이긴 한데 누를 때 키압이 없기 때문에 그만큼 힘을 안 들려도 쑥 들어가요. 쑥, 쑥, 쑥. 그래서 이런 키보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여러분 많아요. 왜냐면 이제 워낙 이제 타자를 많이 치시는 분들은 이제 쉽게 말해서 이제 손에 힘이 들잖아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제 너무 빡빡한 키압보다는 이렇게 아주 스무스한, 한마디로 키압이 별로 낮은 키압인데 청축인 이런 키보드만 사시는 분도 있거든요. 그래서 딱 그 키보드입니다. 그래서 아주 좋아요, 여러분. 저는 솔직히 이것보다 제가 쓰는 키보드는 조금 더 키압이 높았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칠 때 좀 느낌이 덜해가지고, 요거는 그것보다 낫지만 그래도 스무스하게 잘 들어가고 청축 느낌이 살고, 좋네요. 요런 키보드 여러분 있어야겠죠. 너무 키압만 센 키보드만 리뷰하면 여러분들이 너무 청축에 대한 편견을 갖고 있으니까. 자, 요것도 LED 기능이 있겠죠, 여러분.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자, 여러분 LED가 들어왔습니다. 아, 근데 이게 LED가 잘 안 보이네요. 이게 불을 켜놔서 그런 건가? 이 LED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제가 불을 한번 여러분 꺼볼게요. 조명을. 자, 여러분, 제가 조명을 껐습니다. 아, 껐는데, LED가 여러분 그렇게 안 밝아요. 이게 최대 밝기인데, 보시나요? 화면에 보이는 건 여러분 조금 다를 거예요, 아마. 지금 앞전에 리뷰했던 K620 있죠? 그건 진짜 잘 보였거든요. 진짜 완전 선명하게 잘 보입니다. 근데 얘는 LED가 보이긴 보이는데 그렇게 선명하지가 않아요. 조금 아쉽네요. LED가 조금 아쉽네요, 여러분. 화면에 보실 때는 뭐 이렇게 보이시겠지만, 직접 보시면 뭐 그렇게 완전 선명하게는 잘 안 보입니다. 우선은 당연히 얘도 매크로 기능은 다 있고요. F1번부터 쭉 다 있어요. 이거는 모든 기계식 키보드에 거의 다 탑재되어 있고, 내 컴퓨터 그런 거 이렇게 간단하게 LED 기능이 우선은 몇 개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볼까요? LED 기능을 봅시다. 자, FN키를 누르시고 얘는 여러분 FN1, 2, 3, 4 이거 마찬가지로 이렇게 고정되어 있는 색깔에 이런 식으로 게이밍 이제 버튼에 맞게 이런 식으로 불이 들어오시는 거 보이죠? 그 다음에 또 FN insert를 누르시면 여러분 이런 식으로 LED 기능이 나옵니다.
잘 보이시죠? 그 다음에 또 FN in을 install 또 누르면 이런 식으로 LED 기능이 보이네요. LED 기능 괜찮네요, 여러분. 그 대신 이런 식으로 한 바퀴 쑥 돌아가는 거죠. 야, 이 속도 조절은 FN키 누르시고 옆에 거 있죠? 이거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속도는 조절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빠르게. 야, 빠르게. <laughs> 빠르게 하니까 너무 안 보인다. 또 FN 또 insert. 아, 이거는 이제 퍼져나가는 거. 이런 건 여러분 다 기본적으로 웬만한 기계식 키보드에는 내장되어 있는 거죠. 누르는 버튼을 기준으로 퍼져나가는 거. 이것도 마찬가지로 속도 조절 가능합니다, 여러분. 또 FN in. 이건 뭐죠? 꺼졌네. 여기 끝이네요, 여러분. 한 6개, 7개 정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LED 기능은 괜찮아요, 여러분. 근데 LED 여러분 그렇다고 너무 안 보이는 건 아니고 불 끄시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키보드 칠 정도는 잘 보여요. 근데 완벽하게 선명하지 않다 그 말이지, 아예 안 보여 그런 건 아니에요, 여러분. LED는 그래도 불 끄시면 어느 정도 잘 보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보이시나요? 이런 식으로. 잘 보이죠? 근데 앞전에 했던 키보드는 조금 이제 안 선명하다, 그 말이죠. 자, 다시 조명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버서커에서 나온 키보드를 한번 알아봤는데, 우선은 여러분 디자인이나 마감은 진짜 좋습니다. 디자인 보이시잖아요, 여러분. 디자인은 진짜 예쁘게 잘 빠졌고 마감도 엄청나게 좋습니다. 쇠부터 해가지고 이제 키캡 마감까지 좋고, 그다음에 키압도 말했지만 여러분, 청축의 느낌이지만 청축과 갈축의 중간 정도 느낌이라 보시면 돼요. 요런 키보드만 찾는 분들이 또 있거든요. 그래서 청축인데 키압이 낮아서 다 다칠 때 좀 편하다 그런 장점이 있고, 그 대신 조금 아쉬운 점은 LED가 그렇게 선명하지 않다. 그렇다고 안 보이는 거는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불 끄시면 잘 보여요. 근데 LED가 그렇게 선명하지 않다는 뭐 그런 이제 키보드가 되겠네요. 제가 보기에는 디자인이 워낙 이뻐가지고 아주 좋은 키보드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버서커에서 새로 나온 키보드를 알아봤습니다. 그러면 다음 리뷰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들 하세요.